웬만한 건축 같은 거는 스크랩으로 해라잉? 스크랩이 남아돌거든? 스크랩으로 최대한 하고.
오, 낚시 하나 성공했다. 타르폰.
여기 공업용 여기다 만들어요. 공업용. 씨발, 안 쳐지네. 얘가 공업용 좌표 저기다 넣어주세요.
음식 하나 먹을 사람? 나 물고기 먹으려고. 오, 뭐야, 왔다, 왔다, 왔다.
뭐야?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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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얘 왜 이렇게 날뛰어?
해면 나중에 애들부터.
아야. 에이.
<laughs> 죽었어.
어? 왜?
살려줘.
죽었어.
이 천 쪼가리밖에 없어.
아, 뭐야, 물고기 그냥 먹어버렸어. 아, 이거 왜 누르면 그냥 먹어져?
아,
그니까
개손해네.
나 들려고 했는데.
개손해임 개손해.
들지 마렴.
이거 시체는 안 캐지나?
안 돼.
사라졌네. 그냥 갑자기 띡 하고 스폰이 되네.
그니까 어이가 없네.
그니까요. 시간은 피지도 못하네.
이거 없다 진짜.
아, 내가, 아니, 아니구나. 내가 내 거구나, 이게. 시가 이거 왜 못 펴? 피고 싶은데.
라이터가 없어서 그런가?
포테이토 못 심나? 심을 수 있네, 포테이토?
우리 부스터가 있네. 아,
이거 나무 있잖아. 나무 있으면 최대한 저것도 만들어야 돼, 우리. 농사.
농,
농사부터 만들어야 돼. planter부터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나무를 보시게 할 수 있거든.
농, 크크.
뇨? 뇨.
뇨, 흐흐.
음식은 내가 봤을 때 딱히 쓸모가 없어. 천조가리 넣어놓고, 넣어놓고. 아, 다음 테크를 올리려면 copper ingot. 아니 근데 이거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나 좀 잘까? 자자? 섹스머시 뭐야 이거?
헤헤.
네.
우리 부스터 하나 있는데 이거 나중에 한 명 그거 해도 괜찮겠다. 저희 맨션 있는 거 가야 되는데.
랭셩? 루인 좀 털볼까? 루인 저기 좀 가긴 해야 되거든. 나는 이거 근데 이거 캐볼게. 아 잠깐만 이거 근데 물갈퀴 만들 수 있으면 빨리 물갈퀴부터 만들려면 PC skin이 필요하네.
못 만들어.
어렵네. 쉽지 않네. 철광석이 뭔데? 너 철광석 아니니? 아, 나 목말라 어떡해.
물을 마시렴.
아, 푸딩 먹어도 되나요?
네?
맛있겠다. <laughs>
에? No!
왜 혼자 먹어요?
푸딩 먹으면 안 돼요?
비상식 먹지 마세요. 요리해 먹어, 요리.
네. 푸딩을 어떻게 요리해 먹어요?
네, 근데 고기 계속 넣고 있는데 누가 먹고 있는데 계속?
그러니까 누가 계속 먹는 거야.
누가 계속 먹어.
누가 먹어?
너야?
너지?
전 아니에요.
응?
그럼 다들 파밍 좀 해오세요.
아니요. 있잖아요.
네?
네?
괜찮아요. 화살 20개 만들었고.
아니, 나무가 없어 우리 왜? 노 나무야 왜 우리? 너무
저희 라디오 타워
나무가 귀해.
가실 분 있나요?
비행.
가도 대화 가시죠.
Let's go.
Food can 하나 들고.
예, 레디오 갑시다.
아, 이거 소분이 안 되는 게.
단타로 해야지, 단타. 가자, 가자.
소다 2개만 먹고.
여기 mutation 애들이야? 저기?
뮤탱이요?
앱시.
뮤턴트 애들이야, 저기?
네.
가자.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그냥 스페이스바 무한 연타하면 올라가죠, 이런 거. 막 누르면서 올라오세요.
존나 신기하네.
아휴. 아까 올라가졌는데?
왼쪽으로 붙어서 올라가렴.
올라왔어.
왼쪽으로 올라갔어. 됐어.
가자.
저 있네.
총은 좀 빡인데?
네, 에임이 은근 좋다. 조심해라.
야, 총은 좀 빡인데? 내 뒤에 볼게.
내 어그로를 끌게.
잠깐만.
죽이고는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총은 좀 빡이야.
아, 씨.
우리 붙어서 같이 싸워.
총 쏘는 애들 체력이 많아가지고 잘 안 죽어.
아, 나 잠깐만, 나 죽어, 죽어.
어씨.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나 죽어, 나 죽어.
개 아파, 개 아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후퇴, 후퇴, 후퇴.
개 후퇴, 후퇴, 후퇴.
에바, 에바, 에바. 여기 안 돼, 안 돼.
후퇴하라, 후퇴하라.
안 돼, 안 돼, 안 돼.
후퇴하라, 후퇴하라.
아, 에바야.
한 놈만
나 피 흘려, 피. 나 bondage 있는 사람 bondage.
없어, 없어.
없어요.
못됐네. 나 피 흘렸는데?
아, 활 다 썼어. 찌.
아, 나 피 흘려.
야, 째야 돼, 째야 돼, 째야 돼.
아, 나 죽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째야 돼, 째야 돼.
아, 에, 에.
왜 이렇게 빡세 여기 2레벨인데?
안 돼, 안 돼. 여기 나중에 와.
2레벨이 아니야, 20레벨이야. <laughs>
우리가 보시기 안 돼.
아니 활 진짜 개 많이 맞춰야 돼. 한 놈만 한 30대 맞춰야 되는 것 같아.
아, 나 피 흘려. 아, 으, 아. 말레탑. 말레탑도 있고, 잠깐만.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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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푸링에 있네.
천, 천, 천. 하나만 가져가서. 알러지, 알러지. 알러지 있는 사람 알러지?
알러지가 뭔데?
그니까요. 저 부스터
알러지 없어? 아무도 없네, 알러지.
하나 있는 거 써서 맨션 좀 털고 올게요.
너무 아파.
오케이.
피가 없어.
5분 동안 diving time increased.
피 회복 안 되나? 피가 없어.
천으로 만들 수 있긴 피해보? 그, 알러지 해가지고 만들어야 돼. 알러지 파밍해야 돼, 알러지. 레드 알러지. 출혈만 아니면 될 것 같긴 한데.
오, 맨션 맛있다. 맛있는데 숨을 한번 쉬어야 돼. 숨 한번 쉬고 다시 들어가.
응, 세치씨를 잡긴 해야 되는데.
오, 맨션 털길 잘했다. 아니, 도끼로 돌을 없애? 진짜 미친 게임.
내가 루인 털게, 그러면?
왜 이렇게 안 깨져 이거?
아니, 근데 광물 채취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곡괭이로 안 캐지는 느낌이야, 나는. 내가 못 캐는 건가? 이거 광물 아닌겨?
곡괭이를 여기다 쓰는 건가? 왠지 곡괭이 여기다 쓰는 것 같긴 한데 커다란 돌이 있어.
응? 어어, 조개, 조개.
방금 게임 나만 멈춤? 잠깐.
난 괜찮아.
몰라? 아니, 괜찮은데?
방금 뭐지?
뭐, 똥게임이 그렇지, 뭐.
방금 더 월드 당했잖아.
오, 맨션 탈 거 많은데.
뭐, 이게 왜 아무것도 없어? 루이네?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와, 미친. 이게 뭐야?
응?
노다지잖아. 한번 템을 놓고 해야 될 것 같을 정도인데.
아, 좆됐다. 아, 나 좆됐다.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씨바. 죽었다.
죽었다고요? 뭘 죽어?
오, inventory is full.
산소통이 없었어.
오, 대박. 어이씨, 하나 더 있네. 1층에 세탁기만 털고 복귀해서 템 좀 정리해야겠다. 됐어. 템 정리하고 와서 또 털어야겠다. 진짜 노다지네 완전.
너 자꾸 먹어.
그래.
맛있다.
밥 먹어. 나 음식 없어.
야, component 이제 남아돈다.
아니야.
또 얻었어.
그만 좀 남아 좀 돌아라.
빙그르르.
야, 청새치 잡을 사람.
뭐야, 망원경 얻었다.
잡을 수 있어?
여기 청새치 3마리 있음. 잡을 사람.
가자, 가자, 가자. 잡자, 가자. 아, 나 피 회복 좀 해야 돼.
한 마리씩 담당해서 잡으면 될 듯.
오케이, 가자. 어디에요? 여기요?
저한테요. 저요, 저요, 저요. 아파트, 아파트.
너 어딘데? 아파트야?
아파트로 가, 아파트로.
아파트로 가.
여긴이야. 저기구나. 저 핑크 게이 잘 보이네. 어, 근데 여기 템들 리스폰 됐는데?
아, 2대3 가자. 동환아.
오케이.
쟤네 3 우리 2.
아니, 아니면 한 명만 좀 어떻게 안 되나?
한 명 강퇴시켜봐, 빨리.
잡긴 해야 돼, 쟤네. 아, 저 청새치구나. 맞네.
야, 어떻게 잡냐? 무서운데?
아, 무기 우리 강화가 안 되나, 아직? 철이 없구나. 아, 철.
싸워봐, 일단. 한 대 맞고 일단 아프면 도망가자.
도망갈 수 있나? 잡을만 할 것 같기도 한데.
도망가는데?
도망가는데?
어떻게 잡냐? 도망가면. 아, 안 도망가네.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도망가네, 도망가네.
공격은 안 하나, 딱히?
어, 공격 안 한다, 얘네.
아, 안 하네.
잡았다.
뭐야, 개꿀인데? 뭐야, 쟤 개꿀이잖아.
아, 잠깐만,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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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오케이.
너가 잡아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한 마리. 아, 저기 있구나. 확인.
뭐야, 여기 안 떨어져 있었잖아.
잡아, 잡아. 왜 이렇게 못 잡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이 고기, 라지, 족밥이었네?
그니까. 괜히 쫄았네.
이거 괜히 쫄았네. 온 김에 좀 털고 가야겠다.
여기 좀 템 많더라.
아, 루인 갔는데 루인 맛이 없어. 웬만한 거 다 스크랩으로 만들어라. 스크랩 우리 남아 돌아가지고 스크랩 좀 쓰면 될 듯?
만들어라. 어야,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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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숨, 숨, 숨.
이거 이제 청새치 구했으니까 저거 하면 되겠다. 청새치 좀 많이 잡아야겠는데, 이러면?
아, 통세치가 개꿀이네, 개꿀.
우리 갈키 만들어 봐야겠어. 뻔뻔한 또. 아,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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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답답해 죽겠어, 숨 쉬는 거. 산소통 빨리 해야겠다.
그니까. 광물을 캐야 되는데, 뭐가 광물인지 모르겠네.
잠깐만. 상어가 나한테 온다. 상어 이거 한 마리라서 나중에 같이 잡아야겠다.
상어 아파? 어때?
상어요? 그냥 맞을만은 한데 계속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은?
맞을만한데.
한 세 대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그 이상은 아파요?
그 이상은 좀 많이 딸피가 돼.
음.
저거 같은 것도 그냥 스크랩으로 다 만들어야겠다. 스크랩 너무 많네. 씨.